안녕하세요, 앤새입니다. 피파온라인4 금주의골 5월 첫째 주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린 만큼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멋진 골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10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골 장면 한번 보겠습니다. 굴리트 내주고 훈텔라르 슈팅하는데 팔 맞고 들어갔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 객원 해설 끌님께서 도와주고 계신데요.
아, <laughs> 손목 맞고 들어갔어요.
팔 맞았어요. <laughs>
아, 근데 자연스럽게 세레모니까지.
야, 9위 계속 가겠습니다. 9위는 LH 클래스 페리시치 오카인데요. 네드베드 여기서 공 잡고 크로스 갑니다.
크로스 시저스킥 골!
페리시치! 야, 오락양반 기가 막힙니다. LH 클래스 페리시치!
리시치!
<laughs> 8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HOT 오바메양 6화입니다. 자, 1대1 찬스, 골키퍼 1대1 찬스 4포 오, 레인보우로 넣었습니다.
사포예요. 골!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힘든 스킬이죠.
이야, 심장이 남들보다 큰 것 같아요. 혈압 있나요? 혈압 있으면 심장 커지거든요. 이야, 대단합니다. 피파란말이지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넘버 7 7위 갑니다. 7위는 코바치치인데요. 패스 주고 들어갑니다.
호날두 받았고요.
호날두 논스톱 이어주고 슛!
슛!
골! 들어갑니다.
골!
코바치치! 코바치치!
코바치치!
치코바도 아니고 코바치치였어요. 무게 완전히 실은 골! 멋집니다. 6위는 흔치 않은데요. 마르치넬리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face-up 드리블 하면서 즐라탄 넘어뜨리고 다음은 굴리트!
아, 좋아요. 거물 두 명을.
야, 적배 두 명을 무너뜨립니다. 자, 더, 오, 이렇게 미식 축구 보는 줄.
해리케인 날아갔어요. <laughs> 오, 슛!
관중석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들어옵니다. 점프! 5위의 주인공은 로베르토 카를로스입니다. 자, UFO 슛.
아, 그리운 자리에요.
UFO 슛을 재현하려고 하는데요. 이야, 제대로 재현했다.
이야, 멋집니다.
컨페더레이션스컵 98년이니까 그때 끌림 태어났나요?
저 19살 때 같은데요.
4위 갑니다. 4위는 비니시우스 금카 모미지님이네요.
이죠. 아, 모미지.
네, 개인기 드리블 골인가요? 모미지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퀵 볼 롤. 야, 어디서 많이, 네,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 야, 이야, 대단합니다.
저 농락할 때 보는 것 같아요. 아, PTSD 옵니다.
top 3의 주인공은 굴리트네요.
아, 굴리트.
굴리트 프리킥 장면인데 여기서 이야, 벽을 뚫었네.
벽을 뚫었어요. 벽을.
이야, 저 사이 벽에 빵꾸가 났는데 유니폼 뭐지?
인천인데요?
인천 월미도 디스코 팡팡 자격증인데 굴리트 한번 타봤나?
물도? 이요. 엄마 나 오늘 뚫었어.
<laughs> 벽에 빵꾸 제대로 났네. top 2입니다. MC 클래스 호나우두네요.
오, 골!
오, 뭐야? 야, 대단합니다. 굴리트, 호나우두. 이거 AC밀란 팀 컬러 같은데?
아, 롱패스. 아, 그런 것 같네요.
이야, 적배끼리 그냥 와, 다 해먹네.
아주 예술을 보여주네요.
야, 피파 온라인4 금주의골 5월 첫째 주 영광의 우승은 모미지입니다.
이야, 또 모미지네요. 이야.
이야, 대단. 야, 진짜 미치겠다 여기.
아우, 프론트 어떻게 저렇게 나가지?
야, all-time number one입니다.
아, 그럼요. 이관왕 하네요, 이관왕.
아, 대단합니다 정말. 예리한 가마차기 끝판왕 아웃프론트 가마차기.
이야.
야, 대단해. 이렇게 피파온라인4 금주의골 탑10 5월 첫째 주 모미지님의 환상적인 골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금주의 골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참여로 제작이 되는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릭바이. 각종 영상 제보 방법입니다. 화면 멈춰놓고 보세요. 유튜브 앤새 채널은 항시 광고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앤새에게 항시 후원을 해주시는 감사한 분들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바이.